Character reference. 헤이진, Detailed character design for story consistency. Character reference. Narrator's husband, Detailed character design for story consistency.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올해 45살, 서울에 사는 평범한 엄마이자 아내입니다. 제 가족은 중소기업에 다니는 직장인 남편과 중학교 2학년인 딸아이 하나를 둔 단출한 가정입니다. 저희는 넉넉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굶어본 적도 없습니다. 저는 이 집이 있고 소박한 밥상과 아이의 웃음소리만 있다면 행복은 충분하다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딸아이 학교의 학부모 모임에 나가면서부터 모든 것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는 숙제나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 외에도 서로를 비교하는 눈빛과 저 같은 사람들의 자존심을 무심코 후벼 파는 말들이 오갔습니다. 모임에서 가장 눈에 띄는 엄마는 혜진 씨였습니다. 그녀는 나타날 때마다 번쩍이는 외제차에서 내렸고 손에는 최신 명품 가방을 들고 있었죠. 자신감 넘치는 눈빛과 어딘가 거만한 말투는 모든 사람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혜진 씨는 수십억 원짜리 보험 계약 이야기, 가족이 살고 있다는 고급 아파트 이야기, 그리고 도시에서 가장 비싼 학원에 다니는 아이 이야기를 자주 했습니다. 다른 엄마들은 부러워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경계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언제나 혜진 씨의 후광에 가려진 듯 작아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해 그녀처럼 되고 싶다는 갈망과 동시에 제 어깨에 걸친 낡고 빛바랜 천가방을 차마 다시 쳐다볼 수 없을 만큼 초라함을 느낄 때도 있었습니다. 그 부러움과 열등감이 뒤섞인 감정이 저를 훨씬 더 어두운 비밀로 이끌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제 일상은 주로 부엌일과 아이, 그리고 학부모 모임을 중심으로 돌아갔습니다. 그곳에서 혜진 씨는 늘 중심 역할을 했습니다. 회의가 끝날 때마다 그녀는 이렇게 제안했죠. 우리 커피나 한잔하러 가요. 새로 생긴 곳 아는데 아주 예뻐요. 그러면 모임 전체가 서울 중심가에 있는 화려한 카페로 향했습니다. 투명한 유리벽과 반짝이는 가죽 의자, 그리고 잡지에서나 볼 법한 정교하게 장식된 디저트들. 저에게 그곳의 커피 한 잔 값은 우리 가족의 소박한 점심 한 끼와 맞먹었습니다. 하지만 모두의 기대에 찬 눈빛 앞에서 저는 거절할 용기가 없었습니다. 혜진 씨는 언제나 앞장서서 들어갔고 대리석 바닥 위로 하이힐 소리가 또각또각 울렸습니다. 그녀는 신용카드를 꺼내 모두가 들으라는 듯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제가 낼게요. 이깟 커피값 얼마 한다고. 돈 때문에 분위기 망치는 거 싫어요. 다른 엄마들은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머, 혜진 씨는 언제나 이렇게 통이 크시네요.
언니 덕분에 저희가 맛집을 얼마나 많이 알게 됐는지 몰라요. 저는 조용히 앉아 뜨거운 커피 잔을 들었지만 마음은 쓰기만 했습니다. 가끔은 어깨 부분이 낡은 제 외투를 가리려고 소매를 슬쩍 끌어내리기도 했습니다. 혜진 씨는 돈 자랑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다단계 판매 이야기도 아주 교묘하게 끼워 넣었죠. 처음에는 조언처럼 시작했습니다. 언니들, 그거 아세요? 이 건강기능식품만 먹으면 온 가족이 건강해져서 병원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저는 우리 애 어릴 때부터 먹여서 크게 아픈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두 명이 시험 삼아 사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주에 혜진 씨는 새 제품 상자를 가져와서는 특별 회원만 살 수 있는 물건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한 명 한 명씩 그 소용돌이에 휘말려 들어갔습니다. 어느 날, 저는 건강기능식품 상자가 가득 든 커다란 쇼핑백 두 개를 들고 집에 왔습니다. 남편은 미간을 찌푸렸습니다. 이거 다 사는데 얼마나 쓴 거야? 이번 달에 애 학원비도 내야 하는데. 저는 우물쭈물하며 말했습니다. 그냥 다들 사길래. 그리고 혜진 씨가 이거 먹으면 나중에 병원비 아낄 수 있다고 해서. 남편은 침묵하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가 실망했다는 걸 알았지만 저 역시 학부모 모임에서 뒤처지는 듯한 느낌에 저항할 용기가 없었습니다. 모임의 분위기는 날이 갈수록 숨막히게 변해갔습니다. 혜진 씨는 계속해서 보험금 액수와 해외여행, 그리고 가족이 산다는 고급 아파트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제 마음에 바늘을 찌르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제 딸을 그녀의 딸과 제 남편을 그녀의 남편과 비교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풍족하게 사는데 나는 계속 이 자리에 멈춰 있는 걸까? 어떤 밤에는 부엌에 홀로 앉아 계란 몇 개와 김치 조금밖에 없는 냉장고를 쳐다보곤 했습니다. 방구석에 쌓인 건강기능식품 상자들의 이미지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자문했습니다. 이게 정말 필요해서 산 걸까? 아니면 무시당하기 싫어서 산 걸까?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마음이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아침, 새 원피스를 입고 자신감 넘치는 미소와 권위적인 말투로 나타난 혜진 씨를 다시 마주하면 저는 또다시 작고 나약해져 비교의 소용돌이에 휩쓸리고 말았습니다. 어느 날 오후 학교에서 회의를 마친 후 저는 학부모 모임 서류 몇 개를 혜진 씨 집에 가져다 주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녀가 늘 자랑하던 것처럼 화려한 아파트에 들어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머릿속으로는 반짝이는 원목바닥, 하얀 가죽 소파, 명품으로 가득 찬 거실을 상상하고 있었죠.
문이 열리는 순간 저는 그대로 멈춰 섰습니다. 제 눈앞에 있는 것은 호화로운 아파트가 아니라 서민들이 사는 낡고 허름한 빌라였습니다. 벽에는 곰팡이 자국이 얼룩덜룩했고 공간은 어둡고 비좁았습니다. 그녀가 묘사했던 모습과는 완전히 딴판이었습니다. 부엌을 지나갈 때는 더욱 놀랐습니다. 냉장고는 거의 텅 비어 있었고 생수 몇 병과 마트에서 산 김치 몇 통이 전부였습니다. 바닥과 거실 구석에는 아직 포장도 뜯지 않은 건강기능식품과 다단계 화장품 상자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저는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이 광경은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던 혜진 씨의 화려한 모습과 정반대였습니다. 그녀는 제 시선이 제품 더미에 머무는 것을 보고는 황급히 다가와 어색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 그냥 쟁여두려고 많이 사둔 거예요. 좋은 제품이니까 많을수록 이득이잖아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에는 의심이 피어올랐습니다. 정말 그녀가 말하는 것처럼 부자라면 왜 집이 이토록 초라할까? 왜 쓸모없는 제품은 산더미처럼 쌓아두고 냉장고에는 제대로 된 식사거리 하나 없을까? 그녀의 눈빛이 순간 흔들렸고 서류를 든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저는 애써 못 본 척했지만 그 모습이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남편에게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남편은 놀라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잘못 본 거 아닐까? 외제차 타고 명품 가방 드는 사람이 어떻게 그런 낡은 집에 살아? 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나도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었어. 하지만 사실인걸. 제 마음속에 기묘한 모순이 생겨났습니다. 한편으로는 여전히 혜진 씨가 사람들 앞에서 만들어낸 화려한 이미지에 압도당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제가 본 진실, 즉 초라함을 화려한 껍데기 뒤에 숨기려 애쓰는 지친 한 여자의 모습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날 이후 새 옷을 입고 화려하게 화장한 혜진 씨를 볼 때마다 텅 빈 냉장고가 있던 어두운 부엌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그녀의 말 속에 이전에는 알아채지 못했던 망설임이 미소 속에 어색함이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의심은 점점 커져갔고 그와 함께 불안감도 커졌습니다. 저는 자문했습니다. 나는 그동안 무엇을 믿어온 걸까? 왜 항상 부유함을 과시하는 사람이 저렇게 이상한 환경에서 사는 걸까? 하지만 답을 찾기도 전에 저는 또다시 다음 모임에 휩쓸렸습니다. 그곳에서 혜진 씨는 여전히 중심이었고 여전히 카드를 꺼내 계산했으며 여전히 거만한 표정으로 부유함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사람들은 예전처럼 감탄했고 저 혼자만 침묵했습니다.
머릿속에서는 끝없는 질문 하나가 맴돌았습니다. 내가 본 모든 것이 그저 완벽한 연극은 아니었을까? 어느 일요일 아침, 저는 자잘한 것들을 사러 집 근처 마트에 갔습니다. 청소용품 코너에 들어섰을 때 문득 익숙한 뒷모습이 보였습니다. 저는 순간 걸음을 멈췄고 심장이 세차게 뛰었습니다. 파란색 청소 직원 유니폼을 입고 대걸레를 든 채 서 있는 사람은 바로 혜진 씨였습니다. 저는 제 눈을 믿을 수 없어 눈을 비볐습니다. 나타날 때마다 반짝이는 하이힐을 신고 명품 가방을 들던 그 여자가 지금은 허리를 숙여 마트 바닥에 얼룩 하나하나를 닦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머리는 대충 묶은 데다 누군가 알아볼까 두려운 듯 계속 주위를 두리번거렸습니다. 저는 상품 진열대 뒤에 숨어 꼼짝도 못하고 서 있었습니다. 마음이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혜진 씨는 걸레질을 하면서도 마스크를 얼굴 깊숙이 끌어올렸습니다. 이따금 고개를 들어 주위를 살피는 그 눈빛은 불안으로 가득했습니다. 마치 아는 사람의 눈길 한 번에 자신이 쌓아 올린 세계가 무너져 내릴까봐 두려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슬픔과 혼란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이 사람이 정말 우리 집은 항상 고급 레스토랑에서 외식해서 저는 힘든 일에 손댈 필요가 없어요 라고 자랑스럽게 말하던 그 혜진 씨가 맞을까? 다가가려 했지만 발이 바닥에 붙어버린 듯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머릿속에는 수많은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만약 내가 다가가서 인사하면 그녀는 어떻게 반응할까? 만약 못 본 척 지나간다면 나는 그녀가 지키려는 거짓에 동조하는 셈이 아닐까? 저는 조용히 자리를 떴지만 그 모습이 온종일 저를 괴롭혔습니다. 저녁이 되자 학부모 단체 채팅방이 다시 활기를 띠었습니다. 그리고 누가 대화를 시작했을까요? 바로 혜진 씨였습니다. 그녀는 고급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찍은 사진 한 장을 보냈습니다. 노란 조명 아래 붉은 와인이 담긴 잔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캡션은 이랬습니다. 주말엔 가끔 이렇게 나를 위한 보상도 해줘야죠? 즉시 칭찬의 메시지들이 쏟아졌습니다. 정말 인생을 즐길 줄 아시네요. 어머, 꿈에 그리던 삶이에요. 저는 휴대폰 화면을 쳐다보았고 두 손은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불과 몇 시간 전, 저는 그녀가 작업복을 입고 허리를 숙여 바닥을 닦으며 이마에 땀방울이 맺힌 모습을 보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단체방의 모두는 그녀를 부와 성공의 상징으로 우러러보고 있었습니다. 제 마음속에서 감정의 폭풍이 휘몰아쳤습니다. 소리치고 싶었습니다. 더 이상 속지 마세요. 전부 다 거짓말이라고요.
하지만 제 손가락은 키보드 위를 맴돌다 그저 거두어질 뿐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뒤척이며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저는 두 모습의 극명한 대조를 똑똑히 보았습니다. 사람들 앞에 거짓된 혜진 씨와 생존을 위해 힘든 노동을 숨겨야만 하는 지친 혜진 씨. 안쓰러우면서도 동시에 화가 났습니다. 그녀 역시 압박이 가득한 사회에서 고군분투하는 한 명의 여자라는 생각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허영과 거짓말이 저를 포함한 수많은 사람에게 열등감과 자격지심이라는 짐을 지게 했다는 사실에 분노했습니다. 저는 자문했습니다. 내가 진실을 폭로해야 할까? 모두에게 그녀의 진짜 얼굴을 보여줘야 할까? 하지만 이내 마트에서 보았던 그녀의 떨리는 눈빛과 움츠러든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 진실은 그녀를 즉시 산산조각 낼 만큼 무거운 것이었습니다. 저는 어둠 속에 앉아 복잡한 마음에 잠겼습니다. 창밖으로 비치는 도시의 불빛이 제 혼란스러운 마음처럼 깜박였습니다. 머릿속에서는 답 없는 질문이 맴돌았습니다. 나는 침묵해야 할까? 아니면 모든 것을 말해야 할까? 얼마 지나지 않아 학부모 모임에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혜진 씨네 집, 그분이 말하는 것만큼은 아닌 것 같더라 같은 몇 마디 속삭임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점점 소식은 구체화되었습니다. 어느 날 아이를 데리러 갔다가 낯선 남자 두 명이 험악한 표정으로 서류를 든 채 교문 앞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작게 이야기했지만 저는 익숙한 이름을 똑똑히 들었습니다. 이혜진 씨, 빚이 연체됐어. 여기까지 찾아와야지. 저는 충격에 빠졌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모임에서 친하게 지내던 한 친구가 말해주었습니다. 듣자 하니 남편이 빚더미를 감당 못하고 집을 나갔대. 이혼까지 생각하는 모양이야. 제 머릿속에서는 혜진 씨의 자랑이 울려 퍼졌습니다. 우리 집은 수십억 원대 보험에 들어있어요. 남편은 아주 성공한 사람이에요. 우리 아이는 최고의 학원에 다녀요. 이제 그 모든 것은 가면일 뿐이었고 그 가면은 조각조각 부서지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저는 잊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혜진 씨를 찾아 그녀가 사는 빌라로 갔습니다. 현관문 앞에는 서너 명의 사람들이 서서 날카로운 목소리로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돈 언제 갚을 겁니까? 우리가 더는 못 기다려요. 안에서는 아이의 울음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저는 혜진 씨의 잠긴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제발 시간 좀 더 주세요. 어떻게든 마련해 볼게요.
문이 살짝 열렸습니다. 저는 헬쑥한 얼굴에 눈이 푹 꺼진 혜진 씨를 보았습니다. 더 이상 거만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그녀의 아들은 겁에 질려 엄마를 꼭 껴안고 있었습니다. 저는 뒷걸음질 쳤습니다. 심장이 아파왔습니다. 제가 한때 부러워하고 질투했던 그 여자는 이제 빚쟁이들에게 둘러싸여 가정이 무너진 기진맥진한 엄마일 뿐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들 수 없었습니다. 혜진 씨를 따라하려 애썼던 모든 순간, 비교하며 스스로를 비하했던 모든 순간을 떠올렸습니다. 문득 깨달았습니다. 그 화려한 빛 뒤에는 낭떠러지가 있었고 혜진 씨는 탈출구 없이 그곳으로 떨어져 버렸다는 것을요. 다음 날 아침, 아이를 학교에 데려다 주었습니다. 길을 가던 딸이 갑자기 물었습니다. 엄마, 요즘 혜진 이모는 왜 학교에 안 와? 저는 침묵했습니다. 한참 후에야 대답했습니다. 이모가 지금 많이 힘들어서 그래. 얘야, 명심하렴. 절대 겉모습만 보고 다른 사람과 너를 비교하면 안 돼. 다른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는 우리가 전부 알 수 없단다. 그 말을 내뱉자 목이 메었습니다. 저는 혜진 씨에 대한 진실이 그녀뿐만 아니라 저에게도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겪었던 모든 일을 뒤로하고 저는 저희의 작은 아파트로 돌아왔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부엌에서 풍겨오는 뜨끈한 김치찌개 냄새가 났고 딸은 책상에 앉아 공부하고 있었으며 남편은 외투를 벗어 문 옆에 깔끔하게 걸고 있었습니다. 그 소박한 광경에 문득 울컥했습니다. 저는 자리에 앉아 수년간 익숙해진 방안을 둘러보았습니다. 명품도 화려한 샹들리에도 없었지만 모든 물건은 남편과 제가 한 푼 두 푼 모아 산 것이었습니다. 흠집난 나무 식탁, 약간 삐걱거리는 의자, 색이 바랜 이불 세트까지도요. 모든 것이 소박했지만 전부 저희의 것이었습니다. 진짜였고 감출 필요가 없었죠. 그날 밤 저는 조용히 옷장을 열었습니다. 단정한 옷들이 나란히 걸려 있었습니다. 저는 희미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한때 이 옷들이 촌스럽다고 느꼈고 혜진 씨와 다른 학부모들 옆에 설 때 부끄러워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 옷들이 참 편안하게 느껴졌습니다. 적어도 저는 비싼 옷 한 벌 때문에 빚쟁이가 문을 두드릴까 걱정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습니다. 인터넷으로 새 옷을 찾는 대신 시장에 가서 채소와 생선, 그리고 저렴하지만 신선한 몇 가지 식재료를 샀습니다. 저는 직접 온 가족을 위한 푸짐한 저녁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퇴근한 남편이 놀라며 말했습니다. 오늘은 생선구이도 있네? 오랜만이다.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응, 이제 이런 작은 것들에 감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온 가족이 식탁에 둘러앉았고 딸은 밥을 먹으며 학교 이야기를 했습니다. 웃음소리가 작은 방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 순간 저는 더 이상 혜진 씨의 그림자에 시달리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돈을 버는 것에 대한 생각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사치스러운 겉모습을 좇는 대신 집 근처 편의점에서 시간제 아르바이트를 구했습니다. 저는 한참 동안 서 있었습니다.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더 이상 분노나 질투는 없었고 그저 연민만 남았습니다. 어쩌면 혜진 씨에게는 모든 것이 너무 멀리 와버려서 다시 돌아갈 길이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저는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진실의 길, 작지만 오래 지속되는 것들의 길. 제가 완벽하지 않다는 것은 알지만 적어도 저는 거짓된 화려함이라는 껍데기를 짊어질 필요는 없었습니다. 제 마음속에 새로운 믿음이 생겨났습니다. 행복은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이 함께 식탁에 둘러앉아 따뜻한 밥 한 끼를 나눌 수 있다는 것에 있다는 믿음 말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것이 어떤 명품 가방이나 외제차로도 살 수 없는 것이라는 걸 압니다. 지나온 길을 돌아보며 저는 한 가지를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결코 다른 사람의 부러운 시선 속에 있지 않다는 것을요. 혜진 씨는 진실을 감추기 위해 완벽한 세상을 만들려 애썼지만 그녀가 치러야 했던 대가는 너무나도 컸습니다. 가정은 무너졌고 아이들은 상처받았으며 자신은 기진맥진해졌습니다. 반면 저는 비록 작은 아파트에 살며 소박한 옷을 입는 평범한 엄마지만 적어도 누구에게서도 도망칠 필요가 없고 화려한 껍데기를 쓰기 위해 안간힘을 쓸 필요도 없습니다. 저는 남편과 딸과 함께 밥상에 둘러앉아 진심으로 웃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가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며 열등감이나 압박감을 느끼는 누군가에게 이 말을 전해주길 바랍니다. 절대 외부의 시선이 당신의 가치를 결정하게 두지 마세요. 자기 자신에게 솔직하게 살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의 기반이라는 것을요. 오늘 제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